예, 안녕하십니까. 홍인표입니다. 오늘은 비슷한 평수로 계속 이사가는 좋소 란 주제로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되게 좋은 회사예요. 만약에 좋소인데 열심히 하고 또 좋은 마인드인 사장과 직원들이 잘 해서 더욱더 큰 곳, 만약에 경기도면은 서울로 이사를 가는데 100평이면 200평대로 간다. <laughs> 이거는 뭐 정말 좋은 상황이죠. 근데도 뭐 월급 안 오른다 이러면 생각을 해보시는 건데, 근데 그게 아니에요. 제가 말하려고 하는 거는 비슷한 평수나 더욱더 조금씩 조금씩 작아진 평수로 이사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. 뭐 좋소의 특성상 급여 적게 주고 일 부려먹은 건 너무 당연한데, 근데 어떤 회사는 이사를 밥 먹듯이 해요. 너무 많이 해요. 뭐 한 5년인데 그냥 1년에 한 번씩 가는 것 같고 그러는데 자꾸 지방으로 떨어지는데 뭐 이게 시가 알아보니까 훨씬 적어요. 월세가 적다. 이게 뭐냐? 회사가 어려워가지고 월세 낼 능력이 없으니까 자꾸 이사 가는 거예요, 그냥. 그런 데면 당연히 나오세요. 뭐 좋소면 무조건 나오는 게 정답인데, 만약에 자주 이사 간 데인데, 뭐 좋소뿐만 아니에요, 이거는. 뭐 물론 좋소가 크게 해당되는데, 뭐 대부분 회사가 자꾸 이사 간다. 근데 자꾸 평수 좁아진다. 자꾸 월세가 싼 데로 간다. 이게 느껴지면은 회사가 어렵다는 뜻이거든요. 이거에 대해서 뭐 별로 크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 부분 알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 촬영을 했어요. 네, 이상으로 제 영상 마치겠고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항상 더 노력하고 힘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